이번 정부 금융정책의 큰 방향은 돈이 그 부동산이 아니라 산업으로 가게 하겠다라는 겁니다.
네.
이를 위해서 국민성장펀드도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기로 했죠.
네, 맞습니다. 이게 국민성장펀드, 결국에는 이 펀드를 통해서 우리나라의 에이아이 산업이라든지 아니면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다양한 혁신 기업의 돈이 흐를 수 있도록 이제 펀드를 만들어가는 건데요. 일단 지금 삼십조 원 플러스 알파, 아, 이렇게 이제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뭐 에이아이, 반도체, 지, 지금 우리 시장 오늘도 마찬가지고요. 어제도 마찬가지고 뭐 반도체 너무 뜨겁습니다. 그래서 미래 산업에 대한 투자, 그 자금을 이, 음, 국민성장 펀드로 이제 마련해 가는 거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의미가 있고요. 오 년 동안 백오십조 원, 어, 구윤철 부총리가 이제 밝힌 것처럼 이 백오십조를 이제 투입을 해서 이제는 첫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굉장한 그 이 에이아이 산업 쪽에 강한 드라이브를 저는 걸었다라고 생각해 보겠고, 에이아이의 육조 원, 반도체의 사조 이천, 이천억 원 정도 이제 배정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칠 대 메가 프로젝트에 이제는 성장 펀드가, 이 펀드가 투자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결국에는 이런 거죠. 어, 이런 physical 에이아이가 지금 우리 씨이에스 이공이육에서 지금 크나큰 이슈잖아요. 그래서 아마 physical 에이아이 쪽으로 이제 이 펀드가 투자될 것으로 보고 있고, 우리나라에 대한 physical 에이아이 산업을 더 키우는데 아마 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런 점들이 앞으로의 이제 대한민국을 먹여 살릴 수 있는 어, 이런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이 국민성장 펀드 꼭 성공하기를, 성공하기를 좀 희망해 보겠습니다.
네, 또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일 만한 내용이 또 있습니다. 올해부터 고배당 기업 배당소득 분리과세가 어, 도입이 된다고 하는데 이거 어떤 내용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는 고배당 기업에 대한, 어, 이제 분리과세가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일단 고배당 기업 같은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아, 이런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니, 내가 뭔가 이렇게 투자를 해도 나중에 이게 종합소득세로 빠지다 보니까 최고세율 사십구 점 오 퍼센트, 이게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많은 이제 고래들, 큰 손들이 사실 우리나라의 배당 기업에, 어, 투자도 잘 안 할 뿐더러 또한 오너들이 굳이, 굳이 배당을 해야 될 이런 유인이 없었던 거죠.
네.
근데 이번에 이제는 이거에 대해서 고배당 기업에 대한, 어, 이런 분리과세 부분, 배당 소득에 대해서 분리과세가 되다 보니까 이런 뭐 투자할 수 있는, 어, 유인이 전 생겼다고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기준은 그렇습니다. 일단 이천만 원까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십사 퍼센트의 이제는 분리과세가 이제 도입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이천만 원에서 삼억 원, 그러면 이십 퍼센트고요. 삼억 원에서 오십억 원 사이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의 이제 분리과세가 되고, 오십억 원 초과는 삼십 퍼센트의 이제 분리과세가 돼요. 종합소득세로 빠지면 누진세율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최고 사십구 점 오 퍼센트예요. 너무 세죠.
음.
그러다 보니까 분리과세로 빠지는 게 훨씬 더 사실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면 오십억 원 초과에도 최고세율이 삼십 퍼센트니까 당연히 유리하죠.
네.
그래서 이런 종합소득에 합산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이 고배당 기업에 대한 투자 유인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겠고요.
음.
이게 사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이 소득세법 개정안이 굉장한 예민한 문제였어요, 작년에. 근데 이게 확정이 돼서 분리과세가 마무리됐다는 점에서는 저는 뭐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하나 없애는데 크나큰 일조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또 요즘 서학 개미라고 하죠.
네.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투자자분들이 많은데 해외 주식을 팔고 국내로 복귀를 하면 또 어, 세금을 깎아주는 제도가 생긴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알아이에이 계좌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음.
정부가 이 알아이에이 계좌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물론 요거는 이제는 법 개정이 좀 들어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일단 목표는 이월에, 올해 이월에 이 개정해서 이 알아이 계좌를 이제는 시장에 내놓겠다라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요건 어떤 거냐면 그러니까 리쇼어링이죠. 그러니까 해외에 투자된 자금을 이제는 국내로 갖고 와라라는 게 이제 가장 큰 의미이고요.
네.
거기에 대해서 이제 양도세에 대해서 이제 비과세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도세 이십이 퍼센트를 이제는 비과세 해주겠다. 얼마? 아, 오천만 원까지. 예, 요렇게 이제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환율 진정시키는 데는 어느 정도 일조는 할 거라고 좀 봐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효과가 없다라고는 좀 아닌 것 같고요. 그래서 일정 부분은 효과가 저는 환율 진정시키는 데는 어, 좀 효과가 있을 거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이유는요. 우리나라가 환율이 계속 뛰는 이유가 외국에 이제는 서학개미들, 특히 미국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정부가 밝힌 내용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일단 외국에서, 아, 미국에서 특히 이제 미국 시장이겠죠. 오천만 원 한도로 해서 한국으로 갖고 오면은 양도세 그 부분에 대해서 면제해 주겠다. 근데 이제는 올해 일 분기 안에 갖고 오면 백 퍼센트 면제고요.
음.
이게 순차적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분기, 삼 분기, 삼 분기 넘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퍼센테이지가 좀 정해져 있다 보니까 빨리 이전할수록 어, 이제는 양도세 면제가 어, 전, 전액되기 때문에 오천만 한도로 해서 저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좀 잘 나아졌다라고 생각을 해보겠고, 그러니까 환율을 진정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아이디어 중에 하나로 이제 나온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알아이에이 계좌를 좀 잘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한 가지 팁을 드리면 뭐 지금 자막도 나오고 있지만 이 분기에 하면 팔십 퍼센트, 삼 분기에 하면 오십 퍼센트잖아요. 팁을 드리면 할 거면 빨리 <laughs> 옮겨오는 게 낫고요.
아. <laughs> 네.
네, 또 하나는 양도세입니다. 결국에는. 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수익이 많이 난, 아, 뭐 오천만 원만 투자되진 않아요. 저 서학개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투자하신 분도 많거든요. 그러면 이왕 갖고 오는 거 양도세 줄일 그 부분만, 크게 수익 난 부분만 이제 갖고 들어오는 게 낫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오천만 원 한도로 해서 국내로 리쇼어링 하는, 한다 그러면 저는 뭐 의미가 있다.
음.
아, 그런 점에서 굉장히 좀 어, 좋은 정책 중에 하나가 나왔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음. 어, 말씀 듣다 보니까 이 절세 효과를 제대로 보려면 세부 사항들을 잘 챙겨야 할 것 같은데 투자자 입장에서 어떤 점을 유의해야 될까요?
네. 그러니까 이게 투자자 사이에서도 좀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국내로 갖고 왔을 때 일 년을 유지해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일 년을 유지해야 되니까 야, 이거 미국 시장에 투자해서 수익이 더 나오는 거 아니야?
네.
이런 고민이 있으신 분도 있어요. 그래서 주의할 점은 일단 내가 오천만 원에서 갖고 들어왔다 한국으로. 그러면 일 년 동안은 이제 국내 주식에 투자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양도세 면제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 좀 말씀드리겠고요. 이런 점들을 좀 유념하셔서 우리가 좀 체크를 하셔야 되겠고, 그래서 저는 예, 지금 나오고 있죠. 일 년 유지해야 되고 양도세 오천만 원 비과세고 세제 혜택 일 년간 한시 적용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환율 진정을 하기 위해서, 환율을 잡기 위해서 나온 이제 계좌다라고 저는 판단을 해보겠고요. 이런 점들을 좀 생각하셔야 되겠고, 그러다 보니 아, 팁은 뭐냐 그러면 또 단기 매매로 내가 한국으로 들고 이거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일 년 동안 묶어야 되기 때문에 아, 이런 뭐 한국에 왔을 때 아, 이런 장기 투자로 이제는 좀 보셔야 돼서 아마 제가 만약에 리쇼어링 이 investment account 계좌를 만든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냥 일 년 동안 묶어야 되니까 이티에프에 투자할 것 같아요. 그냥 예, 국내 이티에프에 묶어둘 것 같고, 근데 또 하나가 이제 정부가 얘기하고 있는 게 아, 이런 해외 이티에프까지도 이거 좀 포함할까 말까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뭐 해외에 있는 채권형 이티에프도 이번에 포함될지 안 될지 요것도 이제 좀 지켜보셔야 되겠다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시장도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
아, 네.
이런 측면에서 세제 혜택 추진하는 정책인데 세제 혜택 꼼꼼히 잘 따지셔서 혜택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서민금융이나 소비자 보호 쪽으로도 바뀌는 게 많은데요. 마지막으로 이건 꼭 알아두면 좋다 하는 점이 있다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불법 사금융 이용하신 분들이 많아요. 말이 불법 사금융이고 일반 용어로 풀어드리면 사채죠. 예, 사채, 불법 사채 쓰시는 분들 너무 많은데 이거에 대해서 좀 예방이 있습니다. 예방 대출이 있거든요. 이거를 좀 이런 거 쓰지 말고 이거를 좀 갈아타게 하는 어, 대출이 있는데 요거 대출을 좀 내렸습니다. 이자를. 그래서 오에서 한 육 퍼센트 정도 금리를 좀 내렸으니까 요것도 활용해 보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상호금융권에 대해서 그 중도상환 수수료가 올해부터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대안대출 하시는 분들, 상호금융은 어디예요? 농협, 뭐 신협 이런 데거든요. 뭐 새마을금고 이런 데인데 여기서 이제는 대출 갈아타실 때 중도상환 수수료가 비싸서 좀 머뭇거리시는 분들이 있는데 올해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잘 활용하셔서 대안대출 하셔서 금리 내리는 것도 중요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사회적 배려자를 위해서 이제 금리도 어, 내려갔다. 아까 이런 어, 불법 사금에서 대안하는 것도, 것도 이제 내려갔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보셔야 되는 게 이 채무조정 받을 때에 사실 내가 이렇게 물어볼 사람도 없고 누구한테 이런 걸 상담받아야 되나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텐데요. 불법 추심 전담 체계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일 분기 내에 이제는 도입이 되는데, 그래서 정부 쪽에 문의를 하셔서 좀 체계적인 도움을 좀 받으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정부가 지금 이런 서민 경제를 위해서 불법 사규물 뿌리 뽑기 위해서 전담 체계를 만들었으니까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서민금융통합지원센터라고 있습니다. 아, 피해자 전담자 이제 지정하게 되고요. 금융감독원 불법 추심 중단 등 초동 조치가 이루어지고, 경찰은 당연히 수사하게 되고요. 법률구조공단이 채무자 대리인 선임, 여기서 말하는 채무자 대리인은요, 이 변호사를 선임해 줍니다. 그래서 이제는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법적으로 풀어갈지를 매칭시켜 주다 보니까 이거 굉장히 좋은 제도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런 제도들을 적극적으로 한번 활용해 보셔서 정부가 마련한 제도, 어, 정말 서민들을 위해서 만든 거니까요. 잘 활용해 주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